그럴 거면 다 돼. 다 끝나. 이야, 그래서 난 여자들은, 여자들은 이걸 잘 들어. 이거 좋은 말이야. 여자들은 타고난 불자다 그래. 타고난 불자다. 절에 안 댕겨도 불자다 그래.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근데 불자라고 하는 말이 무엇이냐면 아니 불자, 놈자자야. 그러니까 사람 새끼가 아니다 이 말이야. <laughs> 그게 불자야. 그러니까 얼굴을 까꾸로 당기면서 그게 지 얼굴인 줄 알고 왼쪽 눈을 쳐다보면서 오른쪽에다가 화장을 하는 이런 멍텅구리 같은 여자가 어떻게 어머니 노릇을 하는지 난 지금도 이것이 바로 이것이 바로 기적이라고 생각해. 기저귀가 아니고 기저귀가 아니고 기적. 아까 보니까 뭐 기적을 행하대. 마술사가. 이게 마술이야. 도대체 어떻게 얼굴을 까꾸로 보면서 화장을 하느냐 이 말이야. 이건 천재들만이 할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여자들은 타고난 천재이거나 아니면 불자야. 아니 불자, 놈자자. <laughs> 웃지도 않네. 아, 얼마나 내가 시시하면 웃지도 않을까. 이해가 가요? 그러니까 그 부처님이 그때에 다 손가락을 가르쳤는데 나 그런 얘기 안 해. 어느 손가락이 가르쳤냐는 내가 얘기 안 해. 왜냐? 중요하지 않으니까. 그렇죠? 근데 그 말씀이 아주 독특해. 그 목소리가 마치 무엇과 같으냐? 큰 소의 울음소리와 같다. 그래서 문이라고 합니다. 문이라고 하는 말은 이게 참 좋아해. 문이라고 하는 말은 이 범어나 티베트어로는 멈춰보라고. 아, 그, 어, 무슨 얘기하다 말았지? 네? 뭐? <clears throat> 무슨 문이라고 그랬어? <clears throat> 참 기기묘묘한 거예요. 문이라고 하는 말은 범어나 이 팔리어에서는 깨달은 사람이라는 말인데 이게 이상한 일이에요. 요거 한문으로 번역할 적에 문이라고 번역을 했거든. 문이라고. 예? 석가모니 하는 그 무자를 쓰고 그 다음에 비구니라는 미자를 썼어요. 그 무자가 무엇인고 하니 본래는 입구변의 그 무자라. 그 입구변의 그 무자가 무엇인고 하니 소 울음소리라는 말이에요. 소 울음소리. 그 이것이 일평생 근심이었거든. 왜 석가모니라고 그러는데 한문으로 석가모니의 그 소울음소리 무자를 썼고 했더니 아! 그게 초생경에 그게 딱 나온단 말이에요. 탄생경에 보면 뭐라고 했냐면 부처님이 초생지하에 처음으로 말씀을 하실 때에 그 소리가 어느 소리도 아닌 거야. 사람의 소리도 아니고 짐승의 소리도 아니요, 하늘의 소리도 아니요, 땅의 소리도 아니요, 오직 큰 소의 울음소리와도 같았다. 그것이 뭐예요? 이야, 이것이 놀라워요. 그 다음 뭐, 뭡니까? 소가 울지 어떻게 울어요? 이야, 어떻게 이렇게 똑똑하지? 그거예요, 그거. 무 하고 울거든요. 그거라. 그래서 그 무 하는 소리를 따가지고, 그 서양에서도 그 무라고 해서 엠 이 더블유를 씁니다. 무 이렇게 하거든. 똑같아. 왜 그걸 따서 했냐? 바로 그거라. 큰 소의 우는 소리가 같다. 이것은 뭐냐면, 농부 외에는 소가 우는 소리가 무슨 뜻인지를 아무도 몰라요. 정말로 몰라. 그런데 소들은 다 알아. 이 소가 지금 배가 고파서 우는 소리인지, 어디가 아파서 그런지, 감기가 들었는지, 떼꾸정물이 묻어서 그런지, 먼지가 나서 그런지 다 알아. 이것이 훌륭하더란 말이에요. 이 석가모니 부처님이 그렇게 해서 큰 소의 목소리와 같은 그 소리로, 그것은 검정소인데 새까맣다는 뜻에서 검정소가 아니라 눈에 보일락말락 하기 때문에 그 현자를 씁니다. 눈에 보일락말락. 안 보이는 것도 아니고 보이는 것도 아니고, 그 현은 어떤 때에는 옥색깔이고 어떤 때에는 검정 색깔이고 어떤 때에는 흰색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지금도 한문에 그 글자가 남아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벽, 벽이라고 하는 글자입니다. 구스록변에 흰 벽자를 써가지고 밑에다가 돌멩이 석자를 했거든. 이것이 벽자야. 이 벽자가 무엇이냐면 옥푸를 소예요. 옥푸를 벽. 옥색깔처럼 푸를 벽인데, 그 푸르다는 말은 지난번에도 여기서 한번 한 얘기로 생각이 드는데, 청춘이라고 할 때와 마찬가지예요. 청춘이라고 하는 것은 젊다는 말이지 사람이 푸른 나이라는 말이 아니죠. 아, 대답 좀 해. 아, 이거 신경이 나서 못 살겠네. 그 청년이라고 하는 것은 싱싱하다는 말을 하는 거지 푸르다는 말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 요 벽, 벽, 벽이라고 하는 말은 똑같아. 옥이 푸르다고 하는 말은 옥 색깔이 파랗다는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옥 색깔이 싱싱하고 살아있다 이 말이에요. 살아있는 옥 색깔을 얘기할 때 벽이라고 한다 이 말이에요. 아시겠어요? 자, 하늘을 말할 때 뭐라고 합니까? 푸른 하늘이라 그러죠? 그 푸른 하늘도 마찬가지예요. 푸른, 하늘이 푸르다고 하는 것은 저거 녹색이죠, 거의. 파란색이 아니거든. 그런데도 절대로 청천이라고 하지 그걸 그렇게 얘기를 안 해. 맑고 그 푸른 하늘은 창천이라고 하지 절대로 청천이라고 하지 않아. 청천 하늘에 하는 것은 싱싱하게 살아온 게 아무것도 보이지도 않고 그 자체가 있다고 할 수도 없는 것인데 그 하늘만 보면 가슴이 툭 트인다. 그 말입니다. 가슴이 툭 트이는 것처럼 밝다고 해서 청천이라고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부처님이 하신 말씀도 그것이라. 예? 딱 거기에서 큰 소의 울음소리 같은 소리로 말씀을 하시되 했는데 그 말을 아무도 들은 사람이 없어. 아무도 들은 사람이 없는데 경전에는 나와 있어. 왜 나와 있느냐면 부처님을 읽는 사람에게는 다 들리는데 부처님을 읽지 않는 사람에게는 하나도 안 들리는 거야. 그 말소리가 어떻게 되느냐? 그거 제가 한번 할까요? 이거 비싼 건데. 그러면 공짜로 해줄 수는 없고 한 잔 마시고 합니다. 아, 그래가지고 어느 손을 올렸을까요? 어느 손을 내렸을까요? 그건 내 알 바 아니고 안 둬, 까짓 안 두고 어쨌든 이렇게 했든 저렇게 했든 했는데 나는 세상에 가장 선한 자이니라. 나는 세상에 가장 선한 자이니라. 나 이전에 아무도 없으며 나 이전에도 아무도 없으며 지금 또한 아무도 없도다. 이 말을 했거든요. 이게 참 묘한 소리야. 그런데 이것을 중국에서 선사들이 번역을 하면서 그렇게 번역을 해가지고는 이거 뭐 중국 사람들 무식해가지고 다 오해를 할 게라. 그래가지고 번역을 바꾸자 해서 천상천하 유아독전이라 그런 말 들어봤죠? 네. 천상천하 유아독전이라는 말이 여기서 생긴 말이야. 그때에 천상이요 천하입니다. 자, 땅 위라는 말이 없죠? 요거예요, 요거. 요 천상천하라고 하는 말은 바로 부처님 손의 비밀이야. 알아요? 네. 요 손, 손, 손. 손은 땅에 있는 것도 아니고 하늘에 있는 것도 아니야. 그렇죠? 이건 하늘 위에 있지만 또 하늘 아래에 있어. 하늘 위아래가 같이 있는데 이렇게 하면 이것이 위쪽이고 이렇게 하면 이놈이 위쪽이야. 그래 안 그래? 네. 이야, 그래서 천상천하 유아독전이라고 하는 말은 지금 거기에 나 하나뿐이니라 해놓고 그 나 하나라고 하는 말이 무엇이냐? 나는 세상에 가장 선한 자이니 나 이전에 아무도 없으며 나 이후에도 아무도 없으며 지금 또한 나와 더불을 자가 없느니라. 이것은 어찌 보면 건, 건방진 소리 같지만 손에 비유해서 얘기를 합니다. 이놈의 손이 얘기하기를 나 내가 있기 전에는 박수 소리가 없어. 내가 없어진 다음에는 그 이전에도 그 이후에도 지금도 소리는 없는 게 나로 인해서 무엇이 나와?
소리가 나와. 에? 나로 인해서 소리가 나와. 또 이놈을 가장 착한 놈이에요. 왜냐하면 이것이 없을 때에는 이것저것 분별을 안 하니까. 가장 좋은 분별을 해주는 것을 가지고 가장 선하다고 합니다. 희랍 사람들도 이것을 선한 것이라고 해서 가장 완전한 존재는 선이다. 그래서 완전한 존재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존재로서 완전하다는 말이 아니라 존재라는 것으로서 충족이 되어지려면 그 말이야. 존재로서 이것이 완전히 존재로서 존재답게 존재하려고 할 것 같으면 이것이 없어서는 안 된다 이 말이야. 박수는 반드시 두 손이 만나야 돼. 두 손이. 안 그래요? 두 손이 만나는데 짝 만나야지. 이건 아무것도 아니야. 그렇잖아요? 이놈 봐요. 들려요? 네. 이놈이 서로 손바닥을 많이 쳤기 때문에 그래. 지금 자, 이제 비밀을 가르쳐 드릴 겁니다. 다 들으셔야 돼요. 부처님이 어디서 왔습니까? 어디서 왔어요? 다, 다 가르쳐서도 또 다른 소리 하네. 이거 어떡해, 이거. 예? 아, 미치겠네, 정말. 자전거도로 뺏어야 되겠다. 자, 부처님이 어디서 왔느냐? 여러분이 오늘 부처님 생신이니까 뵈러 가야 되겠습니다 하고 오니까 부처님이 쫙 나타나서 여기 딱, 여기 딱 그러는 거야. 여러분이 안 오면 교회에서는 지금 난리 났어요. 저 이 불교쟁이들 때문에 미치겠다. 저 새끼들이 없어야 우리가 되는데 큰일 났다고. 그러잖아요. 이 사람들은 부처님을 만나도 다 죽이는 사람들이야. 그런데 여러분들은 부처님하고 아무런 인연도 없던 사람인데 절에 딱 풍주사 요 계단을 올라오는 그동안에 벌써 몸속에 땀구녕 하나하나마다에 막 부처님이 막 생긴 거야. 그래 안 그래요? 이야. 그러니까 여러분이 여기 층층대 이 고바위를 올라오면서 땀을 흘리면서 마음속에 오늘은 어쨌든지 부처님을 만나서 내 자식, 내 남편, 내 가족, 내 이웃, 온 국민 모두가 다 함께 잘 살 수 있도록 기도라도 한번 해야지. 그리고 다른 것은 다 모르겠다. 마음을 텅 비우고 부처님께 기도라도 한번 해야지 하는 마음을 냈을 때 그때에 천상천하 유아독존이 탁 태어난다 이 말이에요.
이제, 이제 아셨어요? 그러니까 부처님을 태어나게 하는 것은 태어나게 하는 그놈이 정반왕이라 이 말이에요. 알았지요? 그래서 여러분이 조촐한 마음을 먹으면 여러분이 부처님 자식, 어, 아버지인 거야. 여러분이 아니면 부처님의 자식이 될 수가 없어. 이 벌어진 머리가 개떡이야, 요새는. 왜 그러냐? 배운 게 없어서 그래. 그렇죠? 이게 묘한 도리거든. 그런데 여러분들은 다른 것은 하나도 못 배웠다고 하더라도 오늘 부처님 오신 날을 맞이해서 최소한 부처님을 탄생하게 하는 가장 무서운 비밀이 조촐한 마음 먹는 것이라는 것을 알았으니 얼마나 무서우냔 말이에요. 왜? 바로 여러분들이 부처님을 탄생하게 하니까. 그러면 오늘 제가 수수께끼 하나를 냅니다. 이거 대답을 하면 저 주지스님 그 자전거를 뺏어서 드릴 거예요. 예? 여기에 지금 정확하게 숫자 하나도 틀리지 말고 몇 분의 부처님이 계신지 그거를 얘기를 하셔. 아, 예수행이 그랬다. 그건 예수행이가 좋아하는 소리다. 예수행이는 하나밖에 몰라. 그래서 맨날 한쪽으로만 살아. 아니, 몇, 몇 개냐니까 왜? 저, 정확하게 몇 개. 정확하게 몇 분의 부처님이 지금 요 자리에 있느냐 이 말이에요. 아, 정말 참 신바람 다, 다 부겼네. 다 망쳤다. 아, 그것을 알면서 왜 대답을 못하는 거야? 여기에 계신 분들 뭐 딱, 예? 몇 분의 부처님이 계시냐 이 말이에요.
법당에 앉아 계시는 보살님들.
옳지! 저, 저 보살님한테 자전거 드려. 저 보살님. 그래야 돼, 그래야 돼. 어, 그럼. 그렇게 해야 돼. 그렇게 그때그때 말을 딱딱딱 쫓아가서, 아, 요, 지금 저 스님이 말하려고 핵심이 요거로구나. 나 하나 있을 적에는 부처님이 하나뿐이야. 그런데 마음속에서, 아이고, 나 하나 가지고는 안 되지. 모든 사람을 불러들이지. 그래서 뭐, 가족, 친구, 뭐, 아는 사람 다 불러들이잖아. 그럼 불러들이는 대로 또 내 부처님이 되잖아. 그래, 안 그래요? 의아해 하지 말고 자신 있게 얘기해. 왜? 이 자신은 자신 있게 살수록 자신다워져. 그래야 부처님도 자신 있는 부처님이 생기는 게라. 그렇죠? 내가 병 들어가지고 내가 마음을 주눅이 들어서 <clears throat> 허송세월을 보내면 여러분 앞에는 주눅 들어서 허송세월 보내는 부처님밖에 나타나질 않아.
오늘은 왜 불을 밝히느냐? 마, 내 마음이 밝아져야 밝은 부처님이 날 거 아닌가? 안 그래요? 에? 그런데 왜 우중충한 심이 여덟, 여덟에 걸린 심이 날 것 같은 그, 그런 부처님만 탄생시키느냐 이 말이에요. 그러면 안 되겠지? 예? 그래서 오늘 밝은 부처님 태어나시라고 해서 연등 불을 밝혀주는 거야. 그러니까 저기다가 전기값을 들여서 자꾸 불 켜려고 하지 말고 마음에 불을 달아. 그러면 아무리 깜깜한 등도 여기서 벌써 정반왕이 들어와가지고서는 야, 우리 부처님 한번 탄생하도록 하자 그러거든. 그러면은 확 키면서 주지스님하고 같이 염불하면서 야, 오늘 정말 오늘 즐거운 날이로구나. 부처님은 오신 적도 없기 때문에 여래라 한다. 그래서 이 말을 제 따라서 하세요. 부처님 명호 가운데
부처님 명호 가운데
여래가 그 첫째이니
여래가 그 첫째이니
본래 오시는 법이 없는 까닭에
본래 오시는 법이 없는 까닭에
이름지어 여래라 부른다.
이름지어 여래라 부른다.
아, 왜냐하면 여래가 있을 때 이 사람이 아까까지는 못된 생각을 했어. 오늘 풍주사 밥맛이 있을라나? 재미가 있을라나? 비는 올라나 올라나? 그냥 부처님은 다 없애버리고 비, 음식, 빈대떡 뭐 이런 거로다가 그냥 머릿속이 계속 바쁘게 돌아가다가 남들이 와서 막 절을 하니까 나도 절을 해. 절을 하면서도 부처님 쳐다보지를 못해. 감히. 왜 감히 못 쳐다보냐면 내가 지금 마음이 찔려. 부처님을 바로 볼 수 있는 자격이 없다는 생각이 문득 든 거예요. 왜냐하면 오기도 전에 아까 그 할망구 말 맞다나 마음을 비우지를 못하고 계속 꾸정물 같은 소리를 지껄이고 있었기 때문에 그 꾸정물 잔재가 남아가지고, 예? 쳐다보지 못하는 게라. 절을 몇 번 하고 나니까 땀이 흐르면서 조금 자신이 생겨. 그때 머리를 가만히 들어서 기름감치를 살짝 들여다보니까 아! 부처님이 오늘따라서 나한테 미소를 지시네. 나를 꼬셔. 나를 꼬시면서 쫙 웃는 거야. 그러니까 아! 손을 들면서 How are you? 아, 부처님은 또 영어 못 알아듣지. 이거 부처님이 금강에서 한 말씀이에요. 이, 이것을 끝까지 담아서 흩어지지 않고 끝내 미심쩍었던 것을 파헤쳐내는 그 복을 공덕이라고 부르는 거야. 공덕. 그것이 바로 불공덕이야. 예? 불공덕을 드디어 찾아내가지고 이야, 오늘 내가 참으로 좋은 법련을 얻었다. 기쁨을 얻었다. 무엇이 기쁜 거 아니? 지금까지 미진해서 몰랐던 걸 기필코 내가 알아내고야 말았구나. 기쁘다, 기쁘다. 구세주가 오셨도다.
기쁘다 보살이 오셨네. 할렐루야. 근데 이야, 그 할렐루야가요, 일생이든 저희가 만든 말인 줄 알거든. 그 인도 말 훔쳐간 거예요. 그게. 인도 말을 그대로 훔쳐가서 그 야호, <clears throat> 야호베라고 여호와라고 여호와. 여호와라고 하는 말이 열에서 훔쳐가는 말이에요. 여래. 여호는 여래를 훔쳐간 말이든. 그러니까 아무것도 아니야, 저거. 알고 보면 개떡 같은 거야. <clears throat> 모세가 떡 앉아가지고서 기도를 하고 있는데, 아, 바위 틈에 있는 숲에서 말이야, 막 불이 확 나타나는 거야. 근데 가서 이렇게 손을 넣어보니까 타지도 않아. 근데 불이 막 나는 거야. 막 너무 기뻐가지고, 왜? 왜 기뻤을까요, 모세가? 에? 아니야. 남이 못 보고 저만 보니까 그 좋아서 그 까부느라고 그러는 거예요. 우리 부처님 같으면 그런 거 묻지 않아. 불 타거나 말거나. 불이 본래가 안 타는 게지. 그거 걱정 안 했겠는데 모세는 초상 맞은 사람이 돼가지고 막 좋아서 하는 거야. <clears throat> 그대가 이름이 무엇이오리까? 정확히 이름을 알려주십시오. 그러니까 그때 여호와 그러는 거야. 그 여호와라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 보세요. 제발 잘 들으셔야 돼. 그것이 범어로 타, 타, 가, 타예요. 뭐냐면 나 이와 같이 와 있노라 그 말이에요. 그게 여호와야. 여호와라는 말이 내가 이와 같이 와 있노라 그 말이라. 당신 누굽니까? 하나님입니까? 그러니까 아니래. 뭐냐? 너희는 나를 신이라고 부르지도 말라. 다만 여호와라 부르라. 그래서 그때 여호와가 생긴 거야. 아셨죠 이제? 이 일생에 만나면 그냥 기죽지 말고 그거 별거 아니야. 우리 기저귀에서 나온 거야. <laughs> 이래서 이렇게 얘기를 하시라고. 그래서 이와 같이 온 적이 어디서 왔는지가 없는데 다 와 있는 거예요. 그런데 보세요. 여러분이 여러분 아버지가 태어나는 거 본 적 있어요? 없죠? 그런데 아버지인 줄 알지? 어떻게 그렇게 확신을 해? 얼굴을 닮아서? 얼굴 안 닮았을 때는 뭘로 확신을 할까요? 그게 아니거든. 그럼 뭐라고 합니까 우리가? 어딘가 모르는 게 끌린다 그러죠. 어쩐지 확실하다 그러죠. 그냥 그렇게 알 뿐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렇게 얘기해야 해요. 그냥 그렇게 자연스럽게 아는 거죠. 그러죠. 이것이라. 이것은 그와 같이 알기 때문에 그와 같이 왔다고 한 것이지 정말로 발을 이렇게 이렇게 굴려서 왔다는 말이 아니야. 그래서 여래라 하는 말은 온 적은 없는데, 왜냐하면 왔다고 하면 온 곳이 있어야 할 거 아니야. 그 온 곳은 지금 여기가 아니잖아. 여기가 아니라고 할 것 같으면 내가 알 바가 아니라 여래가 와서 뭐하냐 말이야. 나하고 상관이 없는데 여기에 와 있으니까 중요한 게지. 아, 그래요 안 그래요? 아, 수박 하나라도 던져줘야죠. 아?
아, 성격이 풍주사는 풍부해서 풍자인데 왜 이렇게 박해? 그렇게 박, 박수에 박해가지고 맨날 수박만 커달지. 야, 그래가지고 저기 이제 부처님 그만할까? 좀 더 해? 아, 내가 힘들지만 그냥 해야지. 아, 풍주사에 왔거든. 관세음보살을 빌려고 하니까 막 다 멀리 있는 거야. 이거 뭐 안경을 꺼내서 쓰자니 그렇고 들여다보니 참 이건 기가 막힌 일이라. 맨날 보는 부처님인데 어째서 오늘 온 적도 없는 부처님이 오셨다고 하니 도대체 어느 곳이 부처님인고 하고 여기저기 다 가서 그저 <clears throat> 어, 주머니 돈 쌈짓돈이지만 하여튼 뭐 천 원짜리도 내고 이천 원도 내고 삼천 원 낼까 하다가 조금 많은 것 같기도 하고 차비를 좀 남겨둬야 할 것 같기도 하고 요리조리 머리를 굴려가지고 생각을 했어. 그래서 에이 그래갖고 그냥 오늘은 인심 쓰자. 만 원짜리 한번 내게, 아이 오천 원이면 돼. 오천 원짜리 놨다. 만 원짜리 놨다. 천 원짜리 놨다. 이천 원. 아휴, 오늘 머리가 빨개진다 막 그냥. 어떻게 할지를 몰라서 등을 그 하나를 더 달까 말까. 아이고, 이 낭비지 뭐. 야, 이, 이거 한다고 잘 되나? 야, 방장 맞고 초상 맞기는 왜 그렇게. 아유, 그 육갑 다는 데는 내가 좀 미치겠어. 아니, 등 안 달고 싶으면 말지. 왜 기업, 파, 기어와가지고 왜 두뇌를 그렇게 부셔가면서 고생을 하냐고. 달지 마. 그냥 가. 어? 그리고 가면서 얘기하게 이 등 다 내가 단 거야. 그러고 가면 돼. 에? 왜 그것도 할 자신이 없어요? 그러면 턱도 털던지. <laughs> 전에 부산서 어느 아줌마가 하나 왔어요. 내가 카운터에서 그걸 접수를 받고 앉았으니까. <clears throat> 스님, 저 스님한테 등 달랍니다. 네가 나한테 왜 달아? 나 어디다 달라고? <laughs> 나 발, 등, 등 달고 다닐 자신 없어. 아니, 그게 아니고요. 아, 그게 아니면 관둬. <laughs> 그랬더니 깔깔대고 웃으면서, 아, 오늘 시원하게 얘기 들었네. 스님 때문에 아주 속이 시원합니다. 제가 스님, 연등을 하나 달아대겠습니다. 달라면 달아라. 얼마입니까? 야, 이 미친년아. 연등에 값이 있나? <laughs> 어, 이 보살이 막 그냥 생판 처음 보는 여자한테 막, 예? 욕을 하니까 막 당황이 돼가지고 얼굴 빨개가지고 있으면서 그래서 공부를 좀 했나 봐. 딱 참더니 뭐라고 묻냐면, 아, 스님 맞습니다. 연등에 무슨 값이 있습니까? 어? 참 맞는 말씀입니다. 그럼 저 얼마를 내면 좋을까요? 있는 대로 다 내던지. <laughs> 이건 내 소리가 아니고 옛날에 춘성 스님이 한 소리라. 춘성 스님이 저 망월사에 계셨는데 <clears throat> 사십구 제를 하려고 이제 초파일날 사십구 제 활동을 이제 가지고 저 경동시장에 갔어요. 경동시장 알아요, 서울에? 네. 경동시장에 그 갔는데 <clears throat> 그때 지금 육교 없었지만 육교가 있어, 육교가 있었거든. 육교를 이렇게 지나가니까 육교 위에 거적대기라는 그 이제 이, 에, 거지가 엎드려 있는 거야. 근데 먹질 못해가지고 바삭바삭 떨고 앉았어. 그러니까 야 이놈아, 그 다음 일도 하나 갖다 더 덮어 쓰고 있지, 그죠? 예? 그러니까 벌벌 떨고 앉았느냐. 그러니까 한 푼만 주세요 이렇게 나왔다. 그 한 푼이라니 너는 도대체 한 푼이 얼마짜리를 가지고 한 푼이라고 그러느냐. 이 양반은 이제 자기 딸을 머리를 잘 썼다고 한 푼이 얼마를 가지고 한 푼이라고 하느냐. 그러니까 이 거지가 어디서 그런 지혜가 나왔을까? 그게 춘성 스님이 아마 알았던 모양이라. 참 희한한 일이지. 스님 호주머니에 가지고 있는 것 전부가 한 푼입니다. 딱 이렇게 얘기를 한 거야. 어, 그러니까 할 수 없이 <laughs> 주머니에서 다 떨어졌다. 다 떨어지고 나니 장을 볼 수가 있어야지. 장을 볼 수가 없잖아. 그 장도 못 보고 경동시장에서 망월사까지 두 시간 반이 걸려서 걸어서 거기로 오신 거야. 그래서 상자가 <laughs> 제사 지내려고 기다리고 있는데 안 와. 세 시간, 네 시간이 지나도 안 와. 그 네 시간 만에 겨우 도착해가지고서 완전 빈손으로 오거든. 아니, 어떡하실 겁니까? 어, 제사 다 지내고 왔다. <laughs> 아니, 제사 언제 지냈어? 제사 언제 지냈습니까? 어, 누가 한 푼 달라고 그래서 다 줬다. 그때에 그 제를 지내던 사람이 그게 그때 유영수 여사라. 그때 소장 때야. 유영수 여사야. 유영수, 유영수가 누군지 알아요? 난 잘 모르는데. 누구 만나본 적 있어요? 그거 봐. 만난 적도 없으면서 뭘 안다 그래. <laughs> 아, 유영수 여사라. 딱 그 소리를 듣더니, 음, 참, 그거 참 납득이 갑니다. 그거 배를 더 얹어서 내놓고 제사는 스님이 알아서 지내십시오. 그렇게 갚으셨다니까. 그래서 그 신도가 되었어. 그 양반이. 아, 대단해. 아, 그래가지고 제를 지내는데 <clears throat> 안 올 수 없으니까 이제 또 왔다. 와가지고서 다 끝난 다음에 이제 노장님이 이제 방으로 들어가셨거든. 그런데 그때 이제 인사를 한다고 스님 저 용안이나 우러러 뵙고 가겠습니다. 그러니까 별거 없어. 그냥 가. 이랬다. 아이, 그러지 말고 거기 한 번만 보여주세요.
아, 대통령 부인인데. 야, 이 씨발년아, 가라면 가지, 잔소리. 아, 이런 기라. 어, 그러니까. 얘, 이게 무용자는 대단한 분이지. 그 말을 듣고도, 아, 어떡해. 아이, 큰 스님, 저 얼굴 한번 뵙자는데 왜 그렇게 못합니까? 또 이러고 그런 거야. 그러니까 물을 하게 보다. 자, 봤냐? 그걸 딱 그래. 그랬어. 에? 이게 아주 우리나라 근대 불교의 아주 큰 비사라. 기가 막힌 얘기지. 그러니까 이게 사람들이 그런 그 이치를 모르니까 자꾸 엄한 소리들을 하는데 이걸 그렇단 말이야. 부처님은 여러분이 아무리 와서 관상을 봐도 부처님 관상 여러분은 못 봐요. 그렇죠? 왜냐하면 조계사에 가면 조계사 부처님 있고 풍주사에 가면 풍주사 부처님 있고 절마다 가면 거기 부처님이 있어. 그 주, 그 이 얼굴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전부 주지를 않았어. 여기 부처님 내가 안 봐. 왜? 주지 얼굴만 보면 되니까. 그냥 안 봐. <laughs> 그러면 이게 무슨 소리야? 결국 뒤집어서 얘기하면 보는 부처가 다 지 얼굴이라. 그래 안 그래? 이야, 똑똑하다 똑똑해. 풍주사가 이렇게 넉넉한 곳인 줄을 내 예전에는 미처 몰랐더라.